이번 동작은 무릎 굽혀 발끝 당기기입니다. 주요 운동 부위는 장딴지근과 아킬레스건입니다. 매트 위에 앉아서 양 다리를 앞으로 뻗어줍니다. 그대로 한쪽 다리를 살짝 구부려서 손을 이용해서 발끝을 잡아 당겨줍니다. 그대로 십에서 삼십 초간 유지해줍니다. 매트 위에 앉아서 양 다리를 앞으로 뻗어줍니다. 그대로 한쪽 다리를 살짝 구부려서 손을 이용해서 발끝을 잡아 당겨줍니다. 그대로 십에서 삼십 초간 유지해줍니다.